자, 지금부터 매천황현 퀴즈쇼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퀴즈를 내겠습니다. 1번 퀴즈는 매천황현은 나라를 뺏긴 분에 못 이겨서 밥을 몇 일 동안 굶고 마지막에 굴의 들녘을 바라보며 돌아가십니다. 그때 매천황현이 남기고 간 시는? 그러면 여기 이 두 분 빼고 저분 매천황현이 돌아가신 연도와 날짜를 맞추세요.
아, 이런 걸 몰라.
여기 보면 답을 들어주세요.
이렇게
그리고 3번 퀴즈는 미스터 션샤인에서 매천황현이 하신 말씀이 대사로 나옵니다.
아이씨 망했네.
그 문장을 초성으로 드렸으니까 여기 보시고 각자 이렇게 힌트가 있어요.
이거 뭐야 이거?
이거 하셔서 맞추시면 됩니다.
한
한난나.
이거는 한 몇십 초?
드라마를 안 봐요.
25초 정도 드리겠습니다.
미스터 션샤인 이름만
오케이, 나 처음은 알겠어.
자, 시작할게요.
들어봤지. 나는
답은 나는 글의 힘을 믿지 않소. 허나 귀하는 믿소입니다.
뭐? 키.
귀하.
오케이, 야, 두 문제 나왔어. 이 상태로. 야, 종현아.
글의 힘을 믿지 않소.
지 안소.
허나 귀하는 믿소.
하나.
4번 퀴즈는 매천황현의 매는 무슨 매자이고 천은 무슨 천자입니다. 초성을 맞추십시오.
매불놈
제일 가까운 사람 점수 주자.
아, 네. 그럽시다. 한 글자라도 같은 사람에게 점수 주겠습니다.
매운
나 모른다, 나 모른다.
답을 들어주세요.
지금.
아, 미치겠네. 이거 어떻게 맞추냐 이거를. 진짜 답도 없네 이거.
<laughs> 답은요. 매화나무 매자와 샘천자입니다.
가위바위보로 정하자 점수.
아, 네, 그럽시다.
오케이. 가위바위보 해.
아, 그리고 틀린 만큼 벌칙이 갑니다.
나 아니야. 그러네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야, 야, 이거 맞춰야 돼. 지금 1대 1대 1이야.
그러면 마지막 문제입니다. 매천황현이 쓴 책 중에 매천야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이 책은 매천황현이 1864년 대원군 집정부터 1910년 경술국치까지 약 47년간의 일들을 기록한 친필 원본 7책입니다.
망했네. 다 동점이야.
2019년 5월 7일 대한민국의 등록문 화재 제700몇 호로 지정되었습니다. 이때 매천야록은 제 몇 호로 지정되었을까요?
이건 찍어도 맞아.
뒤에 번호만 맞춰주시면 됩니다.
721. 아니야.
가장 가까운 수를 말하신 분에게 점수를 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됐어.
다 쓰셨습니까? 네, 그러면 들어주세요.
네,
이런 건 도박이야.
99, 19면 승민이
얘 내 별장 말아?
이게 746호인데 너무 가셨고요.
아, 뭐야?
아, 그러네. 아, 799.
16.
아.
두 개요. <laughs> 네, 그러면 오늘 승자는 이 가운데 분이신 걸로.
이거 바로 간다 이거.
수고하셨습니다.
간다. 여기.
징징인데? 타노스다, 타노스. 여기 한번 보고. 여기 카메라만.
아, 왜요?